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살림남 이 오늘 오전 열 시쯤에 선공개 영상 무더위를 날릴 박남매의 공포체험이라는 제목으로 선공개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폭염 속 세 번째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동생 효정을 위해 박서진이 웃음과 비명을 오가는 특급 외조에 나섰습니다. 과연 박남매의 공포체험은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예고편 영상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면서 댓글로 응원을 하고 있는데요. 십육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에서는 박서진이 동생 효정의 공부 의지를 되살리기 위해 전방위 지원 사격에 나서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박서진은 동생 효정과 함께 화려한 퍼레이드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야간 놀이공원을 찾았는데요. 불도 다 꺼져 있고 아무도 없는 놀이공원에 효정은 불 꺼져 있는데 왜 왔냐고 여기 효정은 또다시 의심을 하면서 오늘도 아르바이트 하러 온 거 아니지라고 하는데 서진은 오늘은 놀이기구 타러 왔다며 효정을 안심시킵니다. 서진은 다 왔다며 영어 간판을 가리키며 홀롤이라고 하자 스튜디오 백지영이 홀롤이 아니고 호러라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효정은 귀신 때리면 어떡해요? 라며 지난 일들을 되새겨봅니다. 서진은 사람은 무서워도 귀신은 무섭지 않다고 호언장담을 하는데요. 서진은 고소공포증이 있고 놀이기구는 무섭지만 귀신은 전혀 무섭지 않다고 과연 박남매의 공포체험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공포체험장 입구에선 두 사람 효정은 먼저 들어가라며 오빠가 앞장서야지라고 하자 서진은 내가 덩치가 더 크니까 내가 가라고 해. 효정이 먼저 한 발 한 발 들여놓습니다. 담담하게 동생의 뒤를 따라가는 서진 효정이 슬슬 출발해보는데 입구서부터 효정이 놀라고 서진은 삼십육 개 주랭랑 스튜디오 은지원은 뭐야 안 무섭다며 서진은 민망해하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안 무섭다던 서진이 효정보다 더 무서워 난리입니다. 그대로 남매는 밖으로 탈출하지만 둘 다 왜 놀랐는지도 모르고 그냥 분위기에 졸아가지고 호들갑을 떨다가 다시 입장해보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공포체험이 시작되나 봅니다. 남매는 나란히 함께 들어가다가 서진은 혼비백산, 겁에 질려 오도도도돌 떨고 스튜디오 백지영은 그냥 바람 나왔어 라며 웃는데요. 남매는 그냥 바람소리에 오두방정을 떨며 효정은 울음까지 터트리고 서진은 진짜로 못하겠다고 할까라며 촬영 중단까지 선언하는데요. 앞서 박서진은 귀신이 눈앞에 있어도 눈 하나 깜빡 안하고 공동묘지에서 장구 연주까지 가능하다고 그만큼 담력왕이라고 장담을 했는데 잠시 후 남매는 발 동동 트로트 대신 록샤우팅. 과연 박남매는 무사히 공포체험을 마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 밤 살림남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